비.
왜 이래 얘? 아, 빅!
야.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크크로스!
크로스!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인지 상상도 안 가지?
반성해라.
그래서 일부러 NPC 마을로 왔다.
오늘은 내가 봤을 때 그거야.
뭐냐?
20살들을 찾아라!
아니거든! 아니거든!
우후!
아니거든!
아니야?
자, 오늘은 럭키블럭 대 럭키블럭!
아니야?
유후!
<laughs> 럭키블럭 대 럭키블럭이었어?
그렇다. 오늘은 아주 획기적인 거야.
뭐야? 획기적인 거야? 뭔데?
어떤 럭키블럭 둘이 대결하는지 아나?
뭔가
비콘 럭키블럭 대 빅민 럭키블럭이다.
국민 럭키블럭? 그래?
이걸 받아라.
뭐야, 언제 만들었나?
쓱. 아니야, 만든 거 아니다. <laughs> 자, 이거 설치해봐. 딴! <laughs> 뭐야?
뭐야, 똑같은데?
어? 뭐야, 왜 다 빅민이야?
야, 빅민 럭키블럭으로 해 그냥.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빅민 럭키블럭 대 빅민 럭키블럭.
빅민 vs 빅민이다.
왜 내 얼굴만 나오는 거야 이거? 이상한데?
<laughs> 어허 어허.
어? 이상하네. 왜 내 얼굴만 나오지?
몇 개 까는 겁니까?
자, 45개를 깐다. 난 이미 한 개 깠기 때문에 그렇다.
45개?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예.
더 우수한 빅민은 누가 갖게 될지.
그러니까 형은 만약에 지면은 이제 빅민이야.
오케이.
박민으로 이름 바꿔.
<laughs> 뭔 소리야?
박민.
뭐? 빅민?
어? 빈민 어때? 빈민.
시끄럽다. 자, 간다.
그럼 이기고 말하시네.
아! 아, 봐. 이런 럭키블럭 있으면 얼마나 좋아. 어우, 빅민.
형, 나로 나왔어. 일로 와봐.
아, 너로 나왔어? 됐다!
이거 봐봐.
응, 응, 아닌데요?
나 나로 보여.
너로 보여? 오케이.
이게 자기가 설치하면은 자기 얼굴로 보이나 보다.
아, 자기가 설치하면 자기 얼굴로 보이구나. 자, 그러면은 취지에 맞게 다시 빅민 럭키블럭 대 비콘 럭키블럭!
후후! 저한테는 비콘으로 보여요, 여러분들.
유후! 쓱. 우와, 이게 뭐야? 빅민탑이다! <laughs>
뭐야, 나한테 비콘탑으로 보이는데?
어, 그래? 아, 자기 자신으로 보이는구나, 이거.
뭐.
아, 안 좋은 거 왜 이렇게 많아?
형, 이거 선물.
아, 뭐야, 이거? 뭐, 아유, 아유, 잡템, 아우, 뭐야? Teleport staff?
형, 이거 애들이 이상하게 보이는데?
Water orb? 이거 뭐야? 왜 이거 왜 깨져서 보이지?
야, 이거 봐. 얘도 이거 <laughs> 얘 봐. 밥이 이상해.
뭐야, 얘네 왜 이래 다? 왜 이렇게 나와? 아이.
밥이 이상해. 형, 근데 어차피 우리 둘이 싸울 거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둘이 싸우니까 상관없는데. 뭐야 이건? 어? 엔더 레깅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워터 오브? 얘 필요 없어.
어? 이건 또 뭐야?
아, 저기요. 아, 밥 아저씨. 밥 아저씨 미안합니다.
Teleport staff. 아니 이것도 뭐야? 아, 이거 다 엔더냐? 왜 엔더 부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나 왜 이래? 나 온몸이 새까매졌어.
형, 나 봐봐.
야, 너는 왜 깨져있어 몸이. <laughs>
<laughs> 야, 어쨌든 이거 아이템 나와서 싸움이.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와, 엔더 엔더! <laughs> 나 왜 이렇게 다 새까매? 어디 갔어? 나 갑자기 막 텔레포트 돼.
아, 자꾸 아, 자꾸 쫓아와.
헛, 쓱. 나이스.
뭐야, 이거?
얍.
형, event is not found란데, 이거 뭐야, 이거?
Event is not found. 쓱.
뭐야? 오, 나이스. 아, 자꾸 이동시키지 마.
뭐야, 나 갑자기
나 부숴야 돼, 저거.
나 왜 텔레포트 돼?
야, 그거 내 거야. <laughs> 왜 내 거 부셔?
너 그 엔더 장비 끼고 있어서 그래.
쓱.
엔더 장비 끼고 있으면 막 순간이동돼.
아, 그래? 오, 뭐야, 이거 뭐야?
응. 아, 안 돼! 나도 얘 나왔다!
아, 얘 죽을 때까지 쫓아.
<laughs> 오지마. 제발 오지마. 내가 잘못했어.
얘 죽어도 쫓아오는데, 얘?
이거 계속 나오냐, 이거. 아, 야, 그만 나와!
야, 오지 마라.
<laughs> 빅민탑, 이거 미치겠네, 이거.
형 무슨 탑만 나와. 아, 나도 나왔어.
아, 탑이 끝나질 않아.
까봐야지.
아, 저리 가, 이 녀석.
저기요, 탑 안에 탑이 나오는데요?
저리 가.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쓱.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오, 나 순간이동 됐어.
아, 아?
안 돼, 안 돼, 저리 가! 안 돼, 둘 다 나한테 끌렸어! <laughs>
거기 내가 있던 자리다.
아, 안 돼, 안 돼!
어리석은. 바꿔치기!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어허,
비콘이 어디갔어, 비콘이. 저기 있나?
어?
쟤 나랑 왜 위치가 바꿔치기 됐어?
뭔 소리? 이거 형, 가끔 럭키블럭에 있나봐. 위치 바꿔.
어? 응?
아, 저기요!
오케이! 바꿔치기! 위치! 아하, 편안해졌구만.
아, 오지마!
<laughs> 안 돼! 여기 또 나왔어!
이거. <laughs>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저기요. 아이, 어디요? 그러니까 마음씨를 곱게 먹어야지. 아이, 비콘 그만 나와라.
아이.
이거 부수기도 힘들다.
아, 그만 나와! 그만! 아,
아, 나 이제 안 부술래. 저거 부수기 너무 힘들어.
나, 야, 미치겠다, 이거. 몇 마리야, 이거!
야, 쟤 또 나왔는데? 밥? 아, 봐봐.
아이, 큰일 났네, 이거 몇 마리야. 야, 좋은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오냐?
아, 저기요, 돼지도 나 공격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래도 다이아라도 모으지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일반 럭키블럭 한다는 마음으로 다이아를 모아야겠다.
그럼.
어, 뭐야, 이건?
즉?
빨리 먹어.
어?
아니, 워터 오브? 응?
잠깐만. 그 아까 얻었던 거 아니야?
이건 또 뭐야?
워터 오브? 이거 왜 자꾸 나오냐, 이거?
워터 오브 왜 자꾸 나오냐? 어이, 얘네, 일렬로 오는 거 봐라, 얘네.
아!
아이, 큰일 났네. 아, 비콘이랑 자리 바꿔야 되는데, 빨리.
나 지금 나 혼자 자리 바뀌어가지고 죽었어.
핫! 아이, 엔더 헬멧 말고.
아, 제발, 얘들아!
쓱.
얘들아, 제발. 아, 제발.
오, 나이스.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이, 헬멧 너무 많이 나오네. 아, 헬멧 말고 난 갑옷이 필요한데.
아, 나 모자랑 신발이 안 나와.
아, 나 헬멧 나 지금 단 여섯 개 있어.
갑옷도 다 나왔는데. 아, 그래? 나 몸빵만 나 한 세 개 있어. 네 개인가.
아, 그래. 이따 물물 교환하자, 야.
아, 이거 물물교환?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중고나라가 됐네, 본의 아니게.
계속 뭐.
이 텔레포트 스태프는 써지지도 않는데, 아.
쓱. 아니, 또 나와. 계속 나와, 이거.
형.
와, 나 헬멧 몇 개냐, 도대체?
형, 피리 부는 사나이야?
<laughs> 왜?
<laughs> 뒤에 봐봐.
아, 그만 와, 그만! 아, 나 미치겠다.
아함, 아함. 아함, 이것들 다 버려야겠구만. 아, 필요 없어.
텔레포트 됐다. 쓱.
슥슥슥. 아, 왜 이렇게 도끼만 나와?
이건 또 뭐야? 아, 또 워터 오브네? 그러니까 철도끼가 엄청 많이 나와.
나 철도끼 계속 나와. 이거 뭐, 벌목이야?
또 워터 오브, 아!
이거 뭐야? 아, 필요 없고요. 슥.
쓱. 아, 헬멧 그만 나와라!
뭐야, 이거? 어, 부츠 나왔다!
아! 얘 또 나왔다!
나이스.
아, 그만아. 안돼, 괴로워.
어딜 어리석구만.
나무 필요해. 나무 쓱. 오케이.
쓱.
뭐야, 나 텔레포트 했다.
아!
아싸!
안돼!
나이스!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아! 안돼! 아, 살려줘.
<laughs>
계속 쫓아. 아, 쟤들 죽을 때까지 와.
나이스! 오케이. 자리 바꾸기 나이스.
아이, 빅씨 이런 식으로 잘 몰라.
<laughs>
아, 또 났어 얘.
나이스. 자리 바꾸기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 어허. 아, 네, 또 났어!
아, 또 나왔어.
나도!
아, 또, 야, 나 세 번 연속 났어.
아유, 저기보단 낫네. 아유, 아유.
살려주세요.
아유, 이건 또 뭐야?
아, 빨리 바꿔치기 나와라.
헛, 아유.
바꿔치기, 바꿔치기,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오케이.
안 돼! 바꿔치기 당했어!
어디 감히 나를 바꿔치기?
<laughs> 와. 와, 이거 자리 바꾸고 미치겠네, 이거.
인과응보다 어리석군.
쓱. 홀리 카봇.
아니,
나이스! 바꿔치기! <laughs>
형. 근데 얘들 안 쫓아와.
어?
에헤, 에헤. 어디?
아, 어그로가 나한테 바뀌었나 보다, 이미.
어허.
아, 이거 탑, 아이 탑 부수지 말아야겠다.
이미 형한테 가고 있네.
어차피 나오는 거 한정돼 있네, 이거. 오케이!
그래, 어차피 나오는 거 몇 개 없어.
나는 됐어. 이제 준비해야지. 어차피 나오는 거 얼마 없어. 이거 엔더 갑옷 풀세트밖에 없어. 자, 이걸로 하고 따따따따 이렇게 하고 이걸로 일단 저걸 만들어야겠다.
그러네. 슥.
핫! 핫! 따!
어흠, 어흠.
따! 따다 따 따 따 따다 따 따.
형.
응?
아니야, 형. 조심하라고.
야, 저리 가! 어디? 쓱. 야, 덤벼봐. 덤벼봐. 덤벼, 이 녀석아. 야, 나 이제 강하다, 이제. 어? 조심해. 어디?
뭐.
어흠, 어흠.
슥. 슥. 만든 거 딱 정해져 있구만.
쓱, 됐다. 야, 덤벼. 어흠, 어디 있나?
안 되겠군. 형, 기다려.
어?
나 갑옷 좀 맞추고. 슥슥.
오케이?
저 없는 부분을 맞춰야지. 슥, 됐다. 어흠, 어흠.
응?
그만 깔아, 그거. 중독자야?
그냥 보다 보니까, 어흠.
어허, 왔다.
너 어딨어? 여기 있구만.
일로와, 형. 바로 앞에 있어.
<laughs> 없는 부분은 다이아로 맞췄구만, 역시.
난 얼굴이 보이는군.
자, 간다.
귀엽군.
준비. 응? 뭐야, 얘.
시작.
<laughs> 시작! 덤벼라! 이 녀석! 아! 아! 이거 기마스 때려야지, 저기. 아, 따대!
이거 기버서 때렸네.
와, 이거 왜 이렇게 세? 엄청 센데, 이거? 안 달어!
뭐야, 피가, 어? 형, 안 됐다.
어?
다이아로 바꿔서 하자. 어때?
아니, 달긴 달 것 같은데, 너?
안 달아, 하나도.
다는 거 안다.
<laughs>
다는 거 안다. 야, 너 달고 있는 거 알아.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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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헤드샷! 안 돼!
형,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안 달아.
아, 그래? 아, 이거 갑옷이 사기였나 보다. 아, 나 갑옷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빅민님 제가 하자고 했잖아요.
어? 나 비콘이니까 이제 비콘으로 제대로 보여. 한번 죽으니까.
그치?
비콘 럭키블럭이다.
너 이제 나의 노예가 된 거야. 내가 이겼으니까.
비콘이 럭키블럭을 까면 딱. 야, 바로 갑옷 나오네? 비콘 럭키블럭에는 갑옷이 바로 나와.
그럼 나는 모자 대신 갑옷, 신발, 뭐 바지 이렇게 나오더라고.
난 헬멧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어? 지금 6개인데 헬멧이.
형 이거 봐. 형 세트 맞추니까 막 도망가.
우와, 뭐야?
때리면.
우와, 대박이다. 오, 아니, 달어, 아파.
그리고 피도 안 달아. 많이 많이 달아? 너 왜 난 안 달지? 나 뭐 들고 있니? 안 달아.
너무 안 돼.
나 한 칸씩 달아.
나랑 좀 다른 세트인가? 아이.
나 뭔가 좀 계속 체력이 차는디?
에이, 일로와. 자, 여튼 오늘 비콘이랑 해본 빅민 럭키블럭 대 비콘 럭키블럭.
어허
아, 비콘 럭키블럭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비콘 럭키블럭이 짱이었다는 걸로.
아, 비콘 럭키블럭은 갑옷이 나오냐. 에잉.
어허 어흠.
자, 그럼 끝.
끝.